안녕하세요, 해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호선 한방에 죽는 염라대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염라대왕이 나오는 유명계 던전은 나라마다 한 개씩 출입구가 있습니다. 일본과 대만의 출입구는 2층까지 돌아가야 해서 조선이나 중국을 이용합니다. 조선은 한양에서 포탈을 타고 의정부를 지나 들어갑니다. 중국은 리신 포탈을 타고 화이난을 지나 입장할 수 있습니다. 중국 포탈을 이용하는 게 동선이 더 짧지만 큰 차이는 아닙니다. 2층을 지나 3층 안쪽으로 들어가면 염라대왕이 나오는데요. 걸어가는 곳 외에도 주문서를 사용해 갈 수 있습니다. 초보 전투 퀘스트 보상으로 받은 중급자 이동 주문서를 사용하면 염라존 바로 옆에 소환됩니다. 하지만 거래 불가에 지속적으로 수급할 수 없습니다. 저작거리에 있는 수집상 원담에게 가면 교환 포인트로 던전 이동 주문서 유명계 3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우 교환 포인트 자체를 모으기 어렵기 때문에 연금술사 장인이 만들어 놓은 주문서를 유기전에서 구매합니다. 주문서를 사용하면 중급자 주문서와 다르게 3층 입구로 순간이동하는데요. 이때 염라존까지 다시 걸어가야 합니다. 거래 가능 주문서를 사용해서 세이브한 시간은 축지 날개 기준 82초, 노도핑 기준 132초입니다. 유기전에서 구매하는 시간과 200만대의 시세를 고려하면 굳이 주문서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염라존에서는 8개체가 나오고 염라대왕 단일 몬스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신 개체마다 몬스터 수는 달라서 6마리에서 10마리가 나옵니다. 6마리 3부대를 잡는 것보다 10마리 2부대를 잡는 게 더 효율적인 만큼 차이가 큰 편입니다. 염라존 입구 근처에 6, 7마리짜리가 나오고 안쪽으로 더 들어가야 10마리짜리가 나옵니다. 8, 9마리짜리는 전체적으로 나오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구에서 사냥하지 말고 중간이나 안쪽에서 사냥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도발부는 클릭한 몬스터를 기준으로 두 부대가 나오기 때문에 전투력이 더 높은 개체를 클릭하면 좋습니다. 염라존은 초보 던전치고 사람이 있는 편입니다. 초보 전투 퀘스트나 주간 퀘스트 장소이기도 하고 예전부터 워낙 유명한 사냥터라 사람이 꾸준히 있습니다. 그래도 개체수가 많고 초반에 거쳐가는 사냥터라서 현무서버 기준 사람이 많은 저녁 시간대만 피한다면 클릭 경쟁이 심하지는 않았습니다. 염라대왕은 호선 한방에 죽는 비교적 약한 몬스터입니다. 스펙이 낮은 만큼 경험치가 낮지만 사냥이 쉽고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제 막 시작한 초보 유저가 호선만 들고 가기 적당한 사냥터입니다. 염라대왕의 평타는 마법, 타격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거리일 때는 투사체가 포함된 마법 공격을 하고 가까워지면 투사체가 포함된 원거리 공격을 한 후에 바로 투사체 없이 타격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평타를 맞다 보면 두 가지 데미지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술로는 연옥술과 포박술을 사용합니다. 연옥술은 데미지가 꽤 나오고 지속기술이라 계속 맞으면 아픈 편입니다. 호선은 상태 이상 면역이기 때문에 포박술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필드 몬스터보다 공격력이 약한 저승사자도 소환합니다. 소환된 저승사자는 지진술은 사용하지만 강시 소환은 하지 못했습니다. 염라대왕이 다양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소환도 하지만 스펙 자체가 낮기 때문에 사냥은 매우 쉽습니다. 일반적인 경우 기술을 보기 전에 전투가 끝나는 편입니다. 사냥에 사용한 호선 스펙입니다. 레벨이나 지력이 더 낮아도 한방컷은 매우 쉽습니다. 대만 국적이라 내공의 휴전부, 왕관의 타저 패시브도 사용했습니다. 각성 내공을 뽑기 전에 휴전부가 통하는 약한 던전에서는 내공을 써서 몬스터가 퍼지는 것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습니다. 염라대왕은 이속이 느려서 큰 차이는 없었지만 예약 시전으로 사냥하는데 약간 도움이 돼서 저는 휴전부를 사용했습니다. 내공이나 왕관이 없어도 사냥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도핑으로 전팩과 날개를 사용했습니다.
드랍 아이템은 5가지입니다. 먼저 낡은 장신포는 상재로 처리합니다. 용형옥은 대흑천오복이나 악룡면의 재료가 되는데 현재 자주 사용되는 아이템이 아니라서 상재로 처리합니다. 나머지 세 아이템은 유기전에 판매합니다. 유명계석은 황수명패나 황수석상 재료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장비의 재료가 되는데요. 22년 9월 패치로 장가로의 인형이 추가되는데 여기에 야마의 지팡이가 재료로 쓰이면서 덩달아 유명계석 시세도 올랐습니다. 상급 정수는 정수 시리즈 재료 중 하나입니다. 정수 재료는 마사무네를 통해 변환이 가능하지만 판매 가격대를 고려해서 상급 정수는 유기전에 판매합니다. 하급부터 생명의 정수까지는 연금술사를 통해 가루 재료를 만들 수 있고 이 가루들은 아이템 제작에 사용되기 때문에 꾸준히 수요가 있습니다. 오연자총은 힘스탯이 달려있는 원거리 무기입니다. 저레벨의 반자사 본캐가 사용하거나 총을 사용하는 용병이 저렴하게 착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어차피 상재 가격이 3원이라서 유기전에 파는 게 좋습니다. 전팩과 날개를 사용하고 5시간 사냥한 결과 1시간 평균 드랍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을 곱해서 전체 수익 중 비율을 구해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상재는 28%, 유기전은 72% 나왔습니다. 제가 플레이한 현무 서버에서 전체 수익은 3680만이고 격수 경험치는 6천만, 쩔경은 900만 정도 나왔습니다. 비중이 가장 높은 유명계석의 시세에 따라 수익 편차가 있는 편인데요. 드랍률과 다른 아이템 가격은 고정하고 유명계석 가격만 바꿔서 수익을 계산해봤습니다. 장과로 패치 직후라 유명계석이 비싼 시기입니다. 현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0만의 전체 수익은 3700만, 백호는 140만에 2900만, 주작 청룡은 170만으로 3300만이 나왔습니다. 유명계석을 상재로 처리하면 130만으로 최소 2800만이 나옵니다. 패치 전 현무 서버 시세는 160만에서 170만 사이로 기억하는데 160만으로 계산하면 대략 3200만이 나옵니다. 유기전 수익 비중이 높지만 유명계석의 상재값 자체가 높기 때문에 비교적 수익이 일정한 편입니다. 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 최근 패치로 수요가 늘어나서 3천 중반의 수익이 나오는 거지 시간이 지나면 3천 초반대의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염라대왕 사냥터를 요약하면 초보 유저가 호선만 들고 쉽게 사냥할 수 있는 3천 초반대의 돈벌이 사냥터입니다. 다만 경험치가 낮고 내 스펙이 오른다고 수익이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오랫동안 다닐 사냥터는 아닙니다. 이제 막 시작한 유저가 돈벌이 목적으로 잠깐 가는 것은 추천해드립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해해였습니다.